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도움이 되는 마줌마TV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알아야 하는 중요한 내용들이 많습니다. 특히 바로 과태료로 이어지는 것들에 있어서는 잘 모르고 있으면 갑자기 몇만 원 혹은 그 이상의 과태료를 내야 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오늘은 10월 13일부터 본격적으로 집중 강화되는 정부 단속 소식에 대해서 전해드리려 합니다. 미리 꼭 확인하시고 운전하는 모든 분들과 가족 중 운전자가 있는 분들도 모두 함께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런 관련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세요. 올해 하반기에 접어들면서 여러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평소에 운전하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운전 중에 생각지 못한 사고나 놀랄만한 상황들이 벌어지곤 합니다. 서로에게 피해가 가지 않도록 운전자가 반드시 지켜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과태료, 범칙금, 벌점까지 생각보다 높게 부여되기 때문에 계속 지키지 않다가 쌓이면 면허 정지 처분을 받을 수 있는 수준까지 이를 수 있으니 반드시 잘 알아두셔야 합니다. 그리고 요즘은 내 눈에 직접 보이는 단속 카메라가 없다고 해서 단속되지 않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카메라가 없는 구간일지라도 반드시 교통법규를 준수해야 합니다. 보통 우리가 운전할 때 자주 오고 가는 곳은 단속 카메라 위치를 알아두기도 하고 처음 가는 길은 내비게이션으로 확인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요즘은 내비에도 나오지 않는 AI 드론 단속 카메라가 단속하고 카메라가 없는 구간이라 할지라도 암행 순찰차로 단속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디서 언제 단속됐는지 모르지만 과태료나 범칙금이 부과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일반 시민들이 제보하는 블랙박스 영상도 증거로 활용될 수 있고 현장에서 경찰관이 직접 캠코더로 단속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틱톡의 마줌마 사칭 계정을 조심하세요. 가짜 계정이 매일 영상을 불법 도용하고 있습니다. 현재 단속을 강화한 5가지가 있으니 먼저 잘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새치기 유턴은 범칙금 6만원, 벌점 15점이 부과되고 꼬리물기는 현장에서 경찰이 직접 단속하면 범칙금 4만원, 벌점 10점, CCTV로 단속되면 과태료 7만원이 부과됩니다. 끼어들기는 범칙금 3만원, 벌점 10점이 부과되고 버스 전용차로 위반은 일반 도로에서는 과태료 4만원과 벌점 10점, 고속도로에서는 과태료 6에서 7만 원과 벌점 최대 30점이 부과됩니다. 비긴급 상황에서 구급차가 경광등이나 사이렌을 사용하면 범칙금 7만 원, 최대 1년 이하 징역이나 벌금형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처럼 운전 중에 무심코 하는 행동 때문에 과태료, 범칙금, 벌점까지 받아서 몇 번 쌓이면 면허정지까지 이를 수 있으니 꼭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10월 13일부터 본격적으로 강화되는 단속 관련된 소식입니다. 고속도로 순찰대 한국도로공사와 함께 고속도로 합동 단속을 10월 13일부터 10월 30일까지 본격적으로 실시한다고 합니다. 단속이 강화되는데 모르고 그냥 운전했다가 자칫하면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으니 본인이 직접 운전하는 분들과 가족 중에 운전자가 있는 분들은 모두 잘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크게 세 가지가 단속 대상에 포함되는데요. 차례대로 잘 확인하시고 혹시 본인이 해당되지는 않는지 꼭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는 1년 이하 징역이나 1,000만 원 이하의 벌금형을 받을 수 있는 단속 내용인데요. 바로 자동차 안전 기준을 위반하는 차량입니다. 차량을 불법으로 개조하거나 안전 기준을 위반한 경우입니다. 자동차 안전 기준이란 차량의 구조, 장치, 성능 등이 법에서 정한 기준에 맞는지를 의미합니다. 그런데 일부 운전자들이 불법 개조, 튜닝 등으로 이 기준을 어기면 큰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동차 외형을 허가 없이 변경하거나 전조등, 후미등 등 불법 등화 사용, 소음기 임의 변경, 배기가스 배출장치 훼손, 차량 구조 임의 변경, 심지어 번호판 위변조까지 모두 안전기준 위반에 해당합니다. 이럴 경우 원상복구 명령과 임시검사 명령이 내려지고 과태료로는 수십만 원부터 시작하며 심한 경우 1년 이하 징역이나 1,000만 원 이하 벌금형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번호판 위변조는 10년 이하 징역 또는 1억 원 이하 벌금형까지 있습니다. 자동차 안전 기준은 단순한 법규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안전과 직결된 매우 중요한 기준입니다. 불법 개조 차량은 운전자의 안전뿐 아니라 도로 위 모든 사람에게 큰 위험이 되기 때문에 차량 점검과 정비를 철저히 하고 법에서 정한 안전기준을 반드시 지키는 운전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두 번째는 화물차 불법 개조와 적재 불량에 대한 단속이 매우 강화되었다는 내용입니다.
불법 개조한 차량의 구조나 적재함을 허가 없이 변경하는 모든 행위를 말합니다. 예를 들면 판스프링 불법 부착, 적재함 무단 연장, 후부 안전판 제거 등이 있습니다. 이런 불법 개조는 운전자의 안전뿐 아니라 도로 위 모든 사람의 안전을 위협합니다. 다음으로 적재 불량입니다. 적재물이 제대로 고정되지 않아 도로에서 떨어질 위험이 있으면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를 막기 위해 국토교통부는 적재물 이탈 방지 조치를 의무화하고 있으며 이를 위반하면 과태료나 운행 정지 조치가 내려집니다. 불법 개조 적발 시에는 1년 이하 징역 또는 1,000만 원 이하 벌금이 부과됩니다. 적재 불량으로 사고가 나면 5년 이하 징역이나 2천만 원 이하 벌금까지도 가능합니다. 또한 과잉 적재나 안전기준 미준수 차량은 경찰과 교통안전공단의 집중 단속 대상이며 반복 위반 시 차량 압류 등 강력한 행정처분도 시행 중입니다. 마지막으로 고속도로 지정차로 위반에 대한 단속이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특히 1차로인 추월차로에서 추월 후 정속주행하는 차량을 집중 단속합니다. 고속도로 1차로는 추월차로로서 앞차를 앞지르기 위한 목적일 때만 사용해야 합니다. 추월이 끝나면 즉시 2차로 이상으로 차로를 변경해야 합니다. 즉, 앞차를 추월한 다음에 계속 앞차 앞에서 정속 주행하면 안 됩니다. 추월한 후 즉시 차로를 변경해야 합니다. 하지만 많은 운전자들이 1차로를 정속 주행용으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 교통 흐름을 방해하고 사고 위험도 높아졌습니다. 단속 대상은 모든 차량이며 적발 시 승용차는 과태료 5만 원과 벌점 10점, 승합차 및 4톤 초과 화물차는 과태료 6만 원과 벌점 10점이 부과됩니다. 단속은 경찰 암행 순찰차 현장 적발뿐 아니라 블랙박스 영상이나 시민신고도 적극 활용됩니다. 10월 31일부터 11월 1일까지 2025년 APEC 정상회의가 열립니다. 이번 행사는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체 21개 회원국의 정상과 기업인, 언론인 등 2만여 명이 참석하는 국제적 행사인데요. 행사 기간 안전한 교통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특별한 조치가 시행되는 것입니다. 한국교통안전공단이 고속도로 순찰대, 한국도로공사와 함께 10월 13일부터 30일까지 전국 고속도로에서 합동단속을 실시합니다. 단속은 APEC 행사장 진출입로는 물론 사고 다발 구간과 휴게소 인근 등 주요 지점에서 집중적으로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운전하는 모든 분들 반드시 잘 알아두시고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